오늘은 중멸치볶음을 좀 만들어 볼 건데요. 중멸치 100g입니다. 예, 중불로 켜신 다음에 멸치 좀 말려줄 거예요. 수분도 좀 날아가고 냄새도 좀 날아가게끔 한 2, 3분 정도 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수분이 날아가면 멸치 색깔이 좀 마른 것처럼 다 보여요. 보일 정도까지만 이렇게 좀 말려주겠습니다. 체망에 담아서 좀 가루가 많이 나오거든요. 멸치는 좀 털어주겠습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후라이팬도 한번 씻어서 다시 한번 볶아주겠습니다. 그리고 아몬드 100g이고요. 저희는 이제 아몬드가 큰 봉지로 한 봉지가 있어요. 너무 좋아해서 요거 곡물은 자기가 원하는 거 넣으셔도 돼요. 편 쓰러져 있는 아몬드 넣으셔도 되고 포도 넣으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는 아몬드를 넣어서 이것도 한 2, 3분 살짝 좀 수분이 날아가게 말려주겠습니다. 청양고추 1개고요. 이건 다져주겠습니다. 네, 다진 마늘 한 숟갈이고요. 요거는 편마늘 쓰셔도 되는데 저희는 오늘 다진 마늘 쓸게요. 그리고 올리고당 2숟갈. 네, 올리고당이 아니고 올리브유 2숟갈입니다. 그리고 간장 2숟갈. 그리고 참기름 1숟갈입니다. 그리고 올리고당 3숟갈입니다. 그리고 청양고추 아까 하나. 웍을 중불로 킨 다음에 양념을 섞어주고, 여기에 이제 마요네즈가 저희 집에 오늘 떨어졌어요. 마요네즈 한 숟갈 넣으면 좀 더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넣어주셔도 되고 안 넣어주셔도 되는데 있으시면 좀 넣어도 맛있어요. 멸치하고 아몬드를 같이 넣고 양념을 섞어줄게요. 그리고 이게 잔멸치 할 때는 살짝만 하고 바로 꺼야 돼요. 다 타기 때문에. 근데 중멸치는 이 코팅이 되면서 안에 좀 양념이 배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참 좀 볶아줘야 돼요. 예, 완성됐고요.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담아보았고요. 이렇게 하면 정말 맛있는 멸치볶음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멸치 그냥 먹어도 맛있고요. 술안주로 먹어도 되고 밥 반찬으로 먹어도 정말 맛있어요. 한번 꼭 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것만 그냥 다 먹게 돼요. 정말 정말 맛있고요. 한번 제 레시피대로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